네, 반갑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버릴 수 있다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본 영상에 앞서 저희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매일 오전 단기로 수익 보실 수 있는 단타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1월 3일 14,800원대에 추천드린 솔라나 코인 50% 가까이 상승해준 모습이고, 1월 5일 4,800원에 추천드린 앱토스 역시 56% 수익권에 도달해준 모습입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단타 종목 나가고 있고요. 지금 같은 반등장이 왔을 때 못 챙기시면 한동안 수익을 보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영상 보시는 즉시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보내주셔서 단타코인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최근 일주일 수익 종목 전부 체크해드리고 있고, 매매를 하실 때 가장 어려운 게 매도 가격과 손절 라인인데, 저희가 이런 식으로 매수가, 매도 가격, 그리고 시장 흐름에 따라 별도로 손절 라인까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손실은 작고 수익은 크게 낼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며, 살을 내주고 뼈를 취한다는 말이 있듯이 내가 3%씩 5번을 손절을 치더라도 50% 100% 한 번만 먹으면 복구하고도 남는 금액이기 때문에 이 손절의 중요성을 누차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런 식으로 올바른 매매 방법을 습관화하시면 몇 주, 몇 개월 동안 물리는 일 절대로 없을 것이다. 제가 장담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정보방 들어오셔서 올해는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선물하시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선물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오늘 오전부터 포지션을 나가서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큰 수익을 내고 있으며, 선물은 상승장 하락장 할 것 없이 내가 하는 만큼 벌어가실 수 있고, 현물로 손해보신 분들이 최근 선물방으로 많이들 넘어오셔서 벌써 200분 넘게 참여를 하고 계시고, 이 손실 금액을 꾸준하게 복구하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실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문을 보시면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버렸을 수 있다는 의구심이 나오고 있다고 비트코이니스트가 11일 보도를 했습니다. 비트코이니스트는 머스크가 자체 코인 출시를 위해 도지코인을 버렸다는 의심이 12월 초부터 나왔었는데, 최근 이 같은 의심이 커지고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트위터 코인을 출시해 도지코인을 방관하거나 버릴 수 있다는 소문이 자체 코인을 개발하고 있는 스크린샷으로 구체화됐다고 지적을 했고, 블로거이며 트위터 이용자인 제인 만추농은 트위터 코인으로 추정되는 로고의 스크린샷을 게시했습니다. 비트코이니스트는 또 도지코인이 최근 몇 주 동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트위터 CEO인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한 애정을 퍼뜨리는데 인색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자, 바로 지난 몇 주 동안 일론 머스크의 도지코인 트윗이 없었다는 것인데, 도지코인 커뮤니티는 트위터가 암호화폐 지갑 출시 계획을 지연하고 있고, 지난 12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가격 차트를 보여주는 기능을 출시하면서 도지코인을 포함하지 않은 데에서도 실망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한편 디크립트는 11일 만추농의 트윗을 인용해 트위터가 법정화폐로 트위터 코인을 구매해 사용자 간 보상으로 지급할 수 있는 새로운 기능을 개발하고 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자, 이어 트위터 코인이 블록체인에 존재할 가능성은 낮지만 스트라이프를 통해 암호화폐를 결제 수단으로 추가하고 사용자가 향후 암호화폐로 트위터 코인을 구매할 수 있도록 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어서 도지코인 차트를 보시면 일단 현재 비트코인이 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알트코인들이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고, 도지코인 역시 소폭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이 앞서 말씀드린 기사 내용에 따라 도지코인이 결제 수단으로 채택이 되지 않는다면 이 상승의 재료가 소멸된 것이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이외에는 큰 상승을 기대하기 어렵다 분석을 해볼 수 있고, 결국에는 일론 머스크의 결정에 따라 큰 방향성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제가 해외 crypto 공시 사이트에서 관련 기사들을 여러분들이 가장 빠르게 확인할 수 있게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이 정보 공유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 해외 공시 사이트 주소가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남겨주셔서 이 매매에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최근 바이낸스, 빗썸, 후오비 등 엄청난 펌핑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는데, 후오비 거래소의 솔라나 기반 밈코인 봉크 같은 경우 상장과 동시에 엄청난 상장빔을 보여준 만큼 신규 상장코인에 대한 투심은 여전히 살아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이번 달 미국 월가에서 만든 EDXM이라는 거래소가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지금 상장된 코인들을 보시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이렇게 네 종목이 나와 있는데, 앞으로 여기에 80여 개의 알트코인들이 상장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자료는 EDXM에서 발행한 문건으로 모자이크 처리한 이유는 이 정보를 가져다가 유료방 업자들이 돈을 받고 팔기 때문에 가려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 미국 월가에서 오픈한 코인 거래소에 상장될 코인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는 즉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되도록이면 상장빔 나오기 전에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대형 증권사 찰스 슈왑, 피델리티 등 6개 상위 금융회사가 공동 설립한 거래소인 만큼 엄청난 자금이 몰린다는 거 여러분들도 짐작이 가능하실 텐데, 지금 마이너스 70%, 90% 물려있는 코인 마냥 기다리시지 말고 단돈 100만원이라도 미리 선점을 해 두신다면 제2의 제3의 봉크코인 주인공이 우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기회를 잡아가실 분들은 꼭 문자 1번 남겨주시길 바랍니다.